아빠, 여기 연어초밥 진짜 맛있지?
아니 아들, 밥알이 너무 두껍고 으 비린내도 나.
아빠, 비린내가 아니라 아빠 뽕구 냄새야.
아빠는 사실 초밥은 맛있지만 닭갈비를 먹고 싶어서 심술을 내는 중이었다. 내가 이 집 별점 1점 준다. 사장님 여기 너무 맛없어. 어떻게 할 거예요? 환불해주세요. 환불.
아빠, 창피해. 하지마. 맛있기만 한데 왜 그래?
저 진상 녀석 물고기를 만들어버릴까?
뭐요? 사장님 책 만들어보세요. 어디 한번.
당신이 원한다면야.
어, 아빠! 아빠가 여기 있었는데 어디 갔지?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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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가지기 똥가나? 아, 여기도 없네. 아빠, 어디 간 거야?
너의 아빠를 구하려면 샬라샬라샬라샬라 델라델라델라델라.
아우, 정신 차려보니까 여기 어디지? 뭐야, 화장실 수조 아니잖아.
이 진상 놈의 새끼, 네가 원하는 대로 널 물고기로 만들었다. <laughs> 탈출해봐라 메롱.
킹받아. 아야! 아, 좋아. 탈출해준다 내가. 근데 만들어줄 거면 상어나 이런 걸로 만들어주지. 아니 금붕어 너무했잖아.
스시집 사장님의 마법으로 아빠는 진짜 물고기가 되었다.
대체 여기가 어디야? 아, 당근이야 금붕어야. 후, 떨어진다. 으아! 물고기 여러분들 혹시 상어머리를 한 제 아들 못 보셨나요?
에, 상어머리요? 아까 바다에서 잠깐 본 것 같은데.
으아, 독수리다! 피해야 돼! 일단 이 굴로 들어가자. 바다로 가야 되겠어. 나쁜 스시놈.
바다로 아들을 찾으러 가려면 좋아요를 꾹 눌러주세요.
A few moments later.
사장님이 금붕어를 낚아서 돌아오면은 아빠 저주를 풀어준다고 했는데
올롤롤롤롤 올롤롤롤롤 올롤롤롤롤.
이 금붕어 대체 뭐라는 거야? 못생겨가지고. 사장님! 세상에서 제일 못생긴 금붕어 잡아왔어요!
오, 벌써 진상 녀석 더 벌을 줘야 하는데. 좋아, 3초를 세고 구독을 누르면 아빠가 돌아올 거야.
3, 2, 1.
아빠다! 바다 비린내. 그래도 아빠가 돌아왔다!
아들 평생 못 보는 줄 알았어. 내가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다시는 음식 투정 안 할 거야.
그래, 금붕, 아니 아빠가 싫어하는 오이가 나왔는데 먹을 수 있지?
당연하지.
정신을 차리고 학군. 음식 투정 부리는 친구들 우리 가게로 come on.
아빠! 구독자 500분 달성!
아들 같이 하나 둘 셋.
500분 감사합니다.
500분 감사합니다.
땅땅!
땅땅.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아, 그리고 제가 영상이 좀 고맹맹이었죠? 감기에 걸렸어요. 여러분들도 감기 조심!